시간은 함수의 연속 추가 문제 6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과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출제된다는 것을 쌤이 보여주고 싶어서 나온 문제고요. 조금 어려운 문제도 있고 쉬운 문제도 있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 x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기 위한다라는 말은 함수값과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이 일치하게 하도록 a 값을 정해라 라는 거죠. 함수값은 지금 3으로 정해져 있고 극한값은 어때요? 마이너스 1로 보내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되죠. 그래서 둘이가 일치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a는 얼마일까요? 5가 되겠죠. 2번 문제도 1번하고 같은 유형의 문제인데 함수 fx가 0분의 0꼴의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1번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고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문제의 형태입니다. 1에서 연속이 된다라는 것은 1에서 연속이다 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1에서 연속이다 라는 것은 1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f1은 지금 b라고 정의되어 있고 b는 지금 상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전체의 극한값이 분모가 0으로 가는 상황임에도 어떤 0으로 가면은 보통 이제 무한대로 갈 텐데 무한대로 가지 않고 어떤 상수로 수렴한다는 것은 분자도 역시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b는 상수이고.
분모가 0으로 가기 때문에 함수의 극한의 성질에 따라서 분자의 극한값도 0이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로 보내면 뭐 이렇게 될 테니까 a의 값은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a 자리에 1을 넣어서 계산하면 x가 나오겠죠. 계산해 봅시다. X가 1로 갈 때 x-1분의 x제곱 플러스 x-2. 자, 이거는 0분의 0꼴이니까 분자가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서 약분이 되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서 1로 보내면 어떻게 돼요? 3이 되고 여기 b의 값이 됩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의 값은 4다 라고 할 수 있겠죠. 3번 풀어보겠습니다. 3번은 이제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는 문제인데요. 함수 fx가 불연속인 x의 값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불연속인 곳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그래프가 끊어져 있는 곳, 여기 0, 그 다음에 여기 1인 곳도 불연속이네요. 그 다음 2에서도 불연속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고요. 불연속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0에서는 어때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죠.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연속인 거고요. 1에서도 마찬가지예요. 1에서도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아서 극한값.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2에서는 극한값은 4로 존재하는데 함수값과 차이가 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함수값과 극한값이 일치하지 않아서 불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4번은 저절로 풀렸죠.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값의 개수는 어딜까요? 0하고 1 이렇게 두 군데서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보고 푸는 문제도 많이 등장합니다. 5번 문제는 함수 fx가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고 그냥 fx의 연속성에 대해서 물은 게 아니라 절대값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상수 ab의 값을 결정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지금 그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제시된 함수가 1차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 있다는 이제 돌파구가 있죠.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함수가 끊어지지 않고 연속하기 위해서는 함수 이제 다른 구간에서 함수가 어떻게 결정되는 것이 맞을까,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문제 풀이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선생님이 함수의 그래프를 대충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축이 있고 지금 이 중간에 3x-2만 정확하게 함수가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직선으로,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인 직선을 쌤이 대충 한번 그려봤습니다.
너무 대충 그렸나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절편은 3분의 2가 되겠죠. 1하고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에서 3x 마이너스 2도 정의되어 있고, 그러면 여기 함수값은 어떻게 될까요? f1의 값은 1 대입해보면 1. 그 다음에 여기 f-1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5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1보다 이 큰 범위, 그 다음에 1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직선이 어떤 형태로 이제 그려져야 절대값 했을 때도 끊어지지 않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1보다 큰 쪽에서는 그래프가 이제 기울기가 음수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제 직선이 그려지겠죠. 그랬을 때 그래프가 그냥 이렇게 그려지면 절대값 했을 때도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우극한 1에서의 우극한 값이 f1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f1의 값은 1이라고 방금 구했고, 이제 이 우극한 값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요? 1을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b에 이제 1, 마이너스 x 플러스 b를 1로 보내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1 플러스 b 이렇게 이제 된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b의 값이 2 이렇게 결정이 되고, 이것은 b가 0보다 크다라는 문제 조건도 만족시키기 때문에 아, b는 2구나 이런 걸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사실은 그래프가 이렇게 돼도 되고, 이렇게 돼도 절대값 해도 연속이 되죠. 아니면 절대값 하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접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그래프가 이렇게 돼도 절대값 했을 때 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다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우, 지금 이렇게 우극한, 좌극한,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이 마이너스 5일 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limit x가 마이너스 1 좌극한 1대 이 값이 마이너스 5일 때 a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이 마이너스 2x 플러스 a라는 함수, 즉 계산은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a를 마이너스 1로 보내는 거죠. 그러면 2 플러스 a는 이렇게 계산이 될 겁니다. 이 둘이 값이 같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7이 되죠. 자, 이것은 a가 0보다 커야 한다는 조건에 모순됩니다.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경우를 생각하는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경우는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이 어떻게 될까요? 원래 이제 f-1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5인데 절대값 하게 되면 5가 되겠죠. 함수값이. 그래서 이 우극한이 5일 때는 a 값이 얼마가 될 것인가. 이것은 역시 계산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a라는 함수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보내주면 2 플러스 a가 돼서 얘들 둘이 같으려면 a 값은 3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것은 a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키기 때문에 a 값으로 결정하면 되겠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 값은 3이고 b 값은 2니까 더하면 답은 5번, 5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번을 보겠습니다. 6번은 실제로 이제 수능에 나왔던 문제고요. 당연히 어려운 문제겠죠. 이 문제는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함수 gx가 연속이다 라는 조건이 문제풀이에서 어떻게 사용됐는지를 한번 이제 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함수가 곱하기 형태로 조건이 제시돼 있을 때 보통 다루기가 어렵거든요. 곱셈 함수라던가 아니면 합성 함수, 이런 함수들의 연속성에 대해서 묻거나 조건이 나오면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연습해보고자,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어려운 문제니까 나중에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못 푼다고 막 좌절하지 말고 그냥 이런 풀이도 있구나 이렇게 그냥 구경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가라는 조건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조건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Fx는 3차고 g는 몇 차인지도 모르는데 이 두 다항식을 곱했을 때 x 곱하기 x 더하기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수를 그냥 제시하지 않고 전개했는 형태로 제시할 수도 있었을 텐데 x 곱하기 x 플러스 3 이렇게 딱 제시를 했다는 것은 양변에 0이라는 값과 마이너스 3을 한번 대입해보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0을 대입하면요, F0, G0은 0이라는 조건을 하나 찾을 수 있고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F-3, G-3은 0이라는 조건 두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에서 보면 F0은 1이다. 여기 값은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우린 여기서 F0이 0이 될 수밖에 없구나 라는 조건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fx가 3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fx의 개형을 이런 형태로 우리는 식으로 한번 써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조건가를 다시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X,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 Fx 대신에 이렇게 풀어서 쓰고 이렇게 가에서 제시한 식을 우리가 이렇게 둘 수가 있겠습니다. X를 이렇게 약분해 버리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다항식을 이렇게 날리는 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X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이제 이렇게 소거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에서 우리는 gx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X도 0이 아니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도 0이 아닌 범위에서는 gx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0이 아닌 범위에서는 이런 게 이제 소거가 되니까 x 플러스 3 이 분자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분모다. 이렇게 이제 이런 범위에서는 gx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X가 0일 때는 아까 조건에서 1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0일 때는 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gx라는 것에 대한 조건이 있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했죠. 그러면 0에서도 연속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0에서의 함수값은 1이고 0에서의 극한값은 어떻게 될까요? 0에서의 극한값은 b분의 3이니까 이 두 개가 일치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x는 0에서 g는 연속이기 때문에 b의 값은 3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조건을 한번 봅시다. 이 2차 방정식에 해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해가 있다면 분모에 0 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실수 이 g라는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는 조건에 모순이 되게 되죠. 그러니까 g의 연속성 조건에 연속성에 모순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해가 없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ac, 4ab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b가 3이라고 했기 때문에 a제곱은 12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고 양변에 이제 루트를 해주면 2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2루트 3에서 2루트 3 사이에 a의 값이 존재할 거다라고 할 수 있네요. 이렇게 a의 범위까지 지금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f1이 자연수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이때 f1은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Fx를 우리가 아까 이렇게 적었는데 b는 3이에요. 그러면 f에다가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1, 1, 1 이렇게 대입하면 4 플러스 a가 되죠. 자, 이 값이 자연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어요. 자, 이거를 여기에 이제 이 범위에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4를 더해서 자연수가 나오게 하는 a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A의 후보는 어떤 것들이 될까요? 자연수가 되려면 지금 이 값 자체는 어떻습니까? A가 지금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정수 범위로는 이렇게 이제 따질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요런 정수들이 이제 A의 후보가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는 것은 뭡니까? G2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죠. 자, G2의 값은 어때요? G2, G에다가 이제 2를 대입해 보면 4 플러스 2a 플러스 b는 아까 3이라 그랬으니까 3 이렇게 되고 b는 3이니까 이렇게 되는데 x 지금 2를 대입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2a 플러스 7분의 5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네요. 최소값.
자, 그러려면 여기 a 값은 가장 커야 큰 값을 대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3을 대입을 해주면 13분의 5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